네, 지금 오디션 투에서 예, 지금 오디션 투에서 시스템과 모드 기획을 담당했고요. 이번에 봉고 모드를 기획 담당하였습니다. 일단 팀 내에서도 봉고나 그런 타악기를 이용한 모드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많이 있었고요. 그걸 바탕으로 아케이드 게임에서 느낄 수 있는 타격감이 있는 리듬 게임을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으로 제가 개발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이라고 하면은 게임을 진행하면서 유저들이 직접 악기를 연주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keynote의 출력 방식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예전 같은 경우는 일단 정해진 채보가 없이 랜덤한 방식으로 keynote가 나오는 형태로 개발을 했었는데요. 지루하다는 평이 많아서 이럴 바엔 확실하게 리듬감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게 하자라는 생각으로 채보를 도입해서 확실하게 뭔가를 연주한다는 느낌을 줄 수 있도록 개선을 하였습니다. 지속적으로 최신곡과 인기곡들은 계속 업데이트 될 거고요. 뭐 의견, 기타 뭐 건의사항들을 계속적으로 받아들여서 점점 개선해 나가면서 점점 더 좋아지는 봉고모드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오디션 투 많이 사랑해주시고 봉고모드도 지속적으로 재미있게 변해갈 테니까 오디션 투와 봉고모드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오디션 투에서 채, 채보 제작, 아, 저, 저, 다시 다시. 아, 이 오디션 투에서 현재 제가 맡고 있는 작업은 이 채보 작업입니다. 지금은 봉고 모드의 이 노트를 음악에 맞춰 나오는 화살표 노트를 제작하는 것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. 예비 키보드가 하나 더 있어요. 그거 갖다 겹쳐놓고 이제 눌러보는 거죠, 느낌을 이제. 제가 하루에 삼십, 사십 분 이상은 오디션 투를 하거든요. 네. 봉고 실제 영상을 보신 적 있으세요?
네, 실제요.
이렇게 막 치잖아요. 근데 이게 시프트 사는 이게 구현이 잘 힘들어요. 유저들이 이렇게 치는 애도 없고, 왼손 하나로 보통 스페이스바하고 이제 다 누르는데, 왼손잡이의 경우에는 이거 패턴이 쉬운데 오른손잡이의 경우에는 이렇게 누르진 않으니까 보통 그것도 신경 써서 만들었고, 아무래도 그 곡의 특성을 잘 파악하고 유저들에게 그 곡을 연주하는 듯한 그런 기분과 얼마나 유저들이 즐겁게 할 수 있는가, 그리고 경쾌한 리듬을 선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장 잘 알고 있을 듯한 트러블 메이커라는 곡이 있죠. 뮤직비디오로도 유명하고요. 아실 거예요. 그 곡은 제가 삼 주 내내 거의 수정에 수정을 거듭해서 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최고 난이도 레-, 레벨인 별 다섯 개짜리 레벨로 지금 현재 보스곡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
트러블메이커 같은 경우는 여러 번 지웠다가 한 세 번 정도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삼 분 넘어가는 부분이 좀 이제 어정쩡하면은 그냥 앞에 거 다 지워버려요. 그냥 차라리. 채보툴이 아니라 큐베이스라는 그 음악 프로그램으로 제작하다 보니까요, 막 스무 번 넘게 에러도 나고 블루 스크린도 많이 뜨고 거의 한 삼 주 동안 오십 번 넘게 컴퓨터가 꺼진 적이 있어요. 뭐 엑셀도 날아간 적이 있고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습니다. 유에프씨 아시죠?
네.
거기서 뭐 효도라고 바로 못 붙잖아요. 차근차근 올라가서 붙어야지. 그것도 이거 같은 것처럼 동체 시력을 중요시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뭐 빠른 곡도 많이 연습해도 좋고요. 그리고 연습에 연습을 거듭하는 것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